안녕하세요. 최형석 박사입니다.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소갈병에 쓰이는 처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갈병이라는 것은 한의학에서 갈증, 그리고 말라가는 것, 소모성, 피로감 이런 것들을 주 증상으로 하는 어떤 패턴, 증후군을 일컫는 말이었어요. 그런데 이런 증상들이 현대 당뇨와 매우 유사하죠. 한의학사에서도 예전부터 소변의 맛이 달아지는 증상과 함께 이렇게 말라가고 갈증이 많이 나는 증상에 관한 여러 가지 치료법들을 제안했었는데요. 현대의학적으로 보면 당뇨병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렇게 몸의 음을 보해주고 진액을 보충해주고 위경의 열을 꺼주는 옥녀전이 당뇨에도 사용된다는 말씀을 드렸었죠. 옥녀전은 숙지황이라는 우리 몸의 음을 보하는 약이 바탕에 깔리고 백호탕이 군약으로서 위의 열을 꺼주는 처방이에요. 맥문동은 숙지황에 보음하는 효과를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모와 석고, 숙지황과 맥문동으로 이루어진 처방이 옥녀전입니다. 이 옥녀전 처방에서 숙지황을 빼고 생지황으로 바꿉니다. 그러면 성질이 훨씬 더 차지겠죠. 그리고 여기 백호탕 대신 천화분과 황련으로 열을 꺼줘요. 맥문동도 같이 빠지고요. 그러면 보음하는 효과는 빠진 대신에 천화분과 황련이 들어가서 황련으로 심하의 열을 꺼주고 천화분으로 폐의 열을 꺼주는 약이에요. 자, 약의 성질이 보이죠? 숙지황이랑 맥문동 대신 혈열을 꺼주고 가볍게 음을 보여주는 생지황으로 바뀌고 백호탕 대신 천화분과 황련이 들어갔어요. 이 처방은 주단계 선생님의 소갈방입니다. 주단계 선생님은 우리가 금원사대가의 자음파를 할 때 공부했었던 금원시대의 아주 유명한 명의십니다. 이렇게 부드럽게 열을 꺼주는 방법을 많이 사용하셨던 분이에요. 또 유사한 처방으로 우리나라 청강 선생님의 소갈방이 있어요. 이름은 똑같이 소갈방인데요. 이 청강 선생님의 소갈방은 단계 선생님의 소갈방과 또 많이 다른 면이 있습니다. 자, 청강 선생님의 소갈방에선 생지황을 빼놓고 옥녀전엔 숙지황을 썼잖아요. 아예 맥미지황탕이라는 보약을 다 넣습니다. 그러니까 육미지황탕에다 맥문동 오미자를 넣고요. 여기다가 구기자까지 넣어서 이렇게 보음, 하초를 보해주는데 아주 총력을 다한 처방이 단계 선생님의 소갈방입니다. 천화분은 그대로 쓰고요. 황련을 빼고요.
사삼을 넣습니다. 사삼 역시 폐음을 보호하면서 폐에 열을 내려주는 처방이에요. 그래서 단계 선생님의 소갈방에 비해서 훨씬 보하는 효과가 커진 처방이 청감 선생님의 소갈방이에요. 단계 선생님 처방이랑 비교해보면 맥문동 구기자 대신 생지황이 들어간 게 단계 선생님 처방이었어요. 그리고 사삼이 빠지고 황련이 들어갔었죠. 이게 단계 선생님의 소갈방이에요. 하지만 청감 선생님의 소갈방은 생지황 대신에 맥미지황탕과 구기자가 들어가요. 구기자는 육미지황탕에 보간신하는 효과를 훨씬 더 크게 만들어주거든요. 그리고 사삼과 천화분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바탕이 되는 두 약이 다르죠. 생지황과 맥미지황탕. 그리고 천화분은 공통적으로 들어가고요. 사삼 그리고 황련이 다른 점입니다. 옥녀전 다시 복습해 볼까요? 옥녀전은 백호탕이 주약이 되고요. 숙지황으로 보음합니다. 그럼 맥문동이 숙지황에 보음하는 효과를 도와주죠. 자, 세 가지 처방을 한번 비교해 보면은요. 이 단계 선생님의 소갈방이 생지황을 사용했고요. 천화분 황련, 상초에 작용하는 약입니다. 가장 실증에, 그리고 작용 부위도 위쪽, 그러니까 심폐 쪽이고요. 그래서 단계 소갈방을 맨 위에다 놓을게요. 이게 상소증, 그리고 병이 그렇게 깊지 않았을 때 사용하면 적합한 처방이고요. 그 다음은 옥녀전이에요. 옥녀전도 백호탕이 들어가서 실증 같아 보이지만 이 옥녀전은 좀 더 숙지황을 가지고 보하는 효과를 더 크게 하고 석고지모로 양명경의 증상, 즉 갈증, 그리고 배고픔을 주로 치료하는 처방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 처방은 중소 처방이에요. 물론 여기다 다른 약들을 가미해서 상중하초에 모두 사용하기도 합니다. 청감선생님의 소갈방은 맥미지황탕과 구기자, 아주 보하는 효과가 커졌죠. 그리고 천화분 사삼을 넣어서 하소에 좀 더 허증에 당뇨에 적합한 처방입니다. 제가 늘 강조드리지만 당뇨는 혈당을 보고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 한약 처방 중에 혹은 본초, 약재 중에 혈당을 내리는 약물은 굉장히 많거든요. 하지만 당뇨는 혈당보다도 한방치료를 통해 전신의 균형을 바로잡아서 우리 몸이 스스로 당에 대한 내성을 치료하고 인슐린을 아껴주는 것이 실제 한방치료의, 당뇨치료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오늘은 당뇨치료의 기본이 되는 세 가지 처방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즐거운 진료하시는데 도움이 되셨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